안녕하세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전자기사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박동철 교수입니다. 자, 앞에서 이제 우리가 물리전자 공학에 대해서 첫 번째, 기본적인 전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고요. 자, 이번엔 이제 두 번째 시간, 이제 물리전자공학에서 여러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법칙이 있어요. 물리전자공학에서의 여러 가지 법칙이다. 이렇게 한번 제목을 잡아볼게요. 먼저 이제 뭐 스넬의 법칙이라고 할까요? 스넬의 법칙. 자, 이것은 뭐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법칙이죠. 스넬의 법칙. 어떤 물질이 다를 경우에 그 굴절이 있다는 거죠. 빛의 굴절, 특히 이제 뭡니까? 여기가 이제 뭐 물질이 첫 번째, 두 번째 다르단 말이죠. 자, 그럼 빛을 쓰면 어떻게? 이놈이 굴절한다, 이제 그런 얘기죠. V1, V2로 이렇게 왔을 때 세타 1, 세타 2로 이렇게 이제 굴절한다, 이제 그런 얘기죠. <clears throat> 그 물질이 매질이 다른 이런 그 경계면에서는 서로 입사할 때 굴절한다, 그런 얘기죠. 여기에 그 사인 함수로 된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 스넬이라는 분이 알아냈다. 그래서 V1 사인 세타 1, V2에다가 사인 세타 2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여러분이 우리 작약서 뭡니까? 경계조건이죠, 경계조건. 자, 이거하고 똑같이요. 자, 이렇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우리 앞에서 우리 아마 이런 걸 했겠죠. EV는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MV 자승이다, 이렇게 했겠죠. 여기서 이제 속도를 구현했잖아요. 그죠? 속도. 그래서 V는 어떻게? V는 루트 뭡니까? M에다가 E에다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그렇다면은, 자, 이걸 V1이라고 치고요. 물론 이제 이게 풀면 어떻게 5.93 곱하기 10에 5승에다 루트 V잖아요. 이제 그 하기 전에 얘기잖아요. 이걸 치면 어떻게 이것도 V1 이렇게 치면 되죠.
이걸 갖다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V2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V2는 뭐야? 이렇게 해서 M에다가 이렇게 되겠죠? 이건 V2다 갑시다. 이건 전압이죠. 이렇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남는 게 뭐 나머지 얘들은 다 이렇게 지워지겠고요. 같은 거니까. 자, 그럼 V1에다가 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돼가고요. V2에다가 이렇게 되겠죠. 이게. 아, 이게 이제 그 <clears throat> 입사 전압과 굴절 전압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입사 전압이다. 그죠? 입사 전압. 이게 굴절된 굴절 전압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은 이제 뭐 스넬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디슨 효과라는 게 있는데, 두 번째. <clears throat> 에디슨 효과, <clears throat> 에디슨 효과. 금속을 갖다가 고온으로 가열하면은 표면에 전자가 어떻게, <clears throat> 전자가 튀어나온다 그런 얘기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막 불을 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뜨겁게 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전자가 이렇게 튀어나온다. 전자가 이렇게 튀어나온다. 그런 얘기죠. 뭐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전자가 튀어나온다. 그런 얘기죠. 이런 걸 열전자 방출, <clears throat> 열전자 방출. 여기 나오는 놈이 되게 튀어나오는 게 바로 열전자라는 얘기죠. 열전자. 이런 걸 갖다가 열전자 방출 효과라고 그러죠. 방출. <clears throat> 이런 현상을 에디슨 효과라고 그래요. 열에 의해서 전자가 튀어나오잖아요. 열전자 방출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쇼트키 효과라는 것도 있어요. 쇼트키 효과. 금속 표면에 전계를 가했을 때 방출하는 전자가 증가하는 현상을 말한다. 그죠? 이제 금속인데, 뭐죠? 여기다가 전계를 가했다는 얘기죠. 전계를 가했다는 얘기는 앞에서 얘기했지만 어떻게 전압을 인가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전자가 이렇게 튀져나온다. 이제 그런 얘기죠. 금속의 표면에서 방출 전자. 이걸 뭐라고 그래? 방출 전자.
전자가 튀어나온다. 자, 이런 것을 갖다가 에디슨 효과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에디슨 효과다. 아니, 쇼트키 효과다. 전계를 가했을 때 전자가 튀어나온다. 쇼트키 효과. 열을 가했을 때 전자가 튀어나온다. 이거는 에디슨 효과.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 물론 뭡니까? 이 쇼트키 다이오드 있죠? 쇼트키 다이오드를 만든 분이죠. 쇼트키 다이오드. 쇼트키 다이오드는 어떻게 만든 거죠? 하나가 금속이고 하나가 반도체죠. 반도체. 반도체. 이렇게. 그래서 속도를 무지무지 빨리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금속, 이런 거죠. 쇼트키 다이오드. 고주파용으로 많이 쓰인다. 뭐 뒤에서 뭐 하겠지만, 쇼트키 효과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다는 얘기는 뭡니까? 여기에 뭐야? 이 전자가 튀어나올 수 있는 일함수를 전계에서 감소시켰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전자가 튀어나올 수 있는 하나의 뭡니까? 에너지의 턱이죠. 턱. 이런 걸 이제 일함수라 그러는데, 얘를 갖다 감소를 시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전계에서 일함수를 어떻게 감소를 시켰다. 이렇게도 말한다. 그런 얘기죠. 쇼트키 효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홀 효과, 홀 전압. 음? 홀 현상이라 할까요? 홀 현상. 반도체를 갖다가요, 갖다 놓고, 이렇게 이제 전압을 갖다 이렇게 인가한 거죠. 전압을 인가하고, 여기다가 자계를 가해요. 자계를 가하면, 여기 양단에서 어떻게, 전압이 나오는데, 이걸 홀 전압이라고 그러죠. 홀 전압. 홀 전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홀 전압이다. 홀 전압이다. 그럼 여기가 이제 전류가 이렇게 자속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이 홀 전압은요, RH라 그래가지고 이 고유 상수입니다. 이 홀 현상, 홀의 요 상수, 저항값이라고 생각되죠. T 두께고요. 그 다음에 이게 IB란 이런 식이 나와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걸 홀 전하, 그래서 홀 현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질량과 에너지는 서로 등가다. 그죠? 질량과 에너지. 질량이 있으면 질량에 의해서 에너지가 형성된다. 그게 상대성 이론이죠. 에너지는 질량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제 그런 얘기죠. 뭐 MC 자승 뭐 여러분이 다 잘 알 겁니다. 그죠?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 자, 뭐 에너지, 그죠? 뭐 이건 여러분 다 아는 거니까. 자, 이거. 자, 이 질량은요. 질량은 어떻게 그 운동 질량은 등가 질량보다 또 크다고 그러죠. 운동 질량은 정지 질량, 등가 질량, 크다. 정지 질량보다 크다. 그래가지고요. 운동의 질량은 정지 질량이다 어떻게 이렇게 해서 1 마이너스 에다가 이렇게 자승이라는 공식이 나와요. 이건 정지질량, 등가질량이고 운동질량이고 C는 3 곱하기 10의 8승 메타 per sec고요. 자, 속도 자승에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첫 번째 어떤 전자계 내에서의 여러 가지 현상들을 이야기한 거고요. 자, 두 번째로 양자역학의 입문이다. 양자역학에 대해서 알아보자. 양자역학에서 알아보자. 그런 얘기죠. 대부분 이제 그 물리학에서 나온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죠. 자, 드브로이 물질파라는 게 있습니다. 드브로이는 사람 이름이고요. 응? 드브로이. 드브로이 이 물질파라는 게 있어요. 물질파.
물질파. 이 물질을 구성하는 것이 바로 이제 우리는 앞에서 가장 기본적인 구조가 원자라고 했습니다. 그 원자가 양성자, 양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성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 등이 이렇게 됐다고 했죠. 자, 이런 소립자에도 뭐가 있다? 파동성이 있다. 아니죠? 응? 파동성이 있다. 응? 떤다, 떤다 그런 얘기죠. 양자, 그 다음에 중성자, 전자, 이런 것들이 뭡니까? 파동성이 있다. 떤다 그런 얘기죠. 파다 그런 얘기죠. 그죠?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말하죠. 예, 예. 그래서 이런 것을 봐야 드보르이파라고 그래요. 드보르이파, 드보르이파. 이걸 물질파라고 해요. 물질파, 물질파. 그래서 드보르이파. 그러면 어떻게 물질파. 이런 것들이 어떻게 파동성을 지닌다. 파동성을 지닌다. 전자, 중성자, 양자 이런 것이 파동성을 지닌다. 이런 걸 드보르이파, 물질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파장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요걸 이제 알아낸 거죠. 이놈이 파장이 있다는 얘기는 주파수가 있다, 떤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H다, 질량, 속도, 프랭크 상수입니다. 6.63 곱하기 10의 34죠. 요거 이게 바로 프랭크 상수예요. 프랭크 상수 6.63 34승이죠. 요것을 알아낸 거죠. 파장이 있다. MV에다가 H다. MVH다. MV, MVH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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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다는 MVH다. 이렇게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물질의 전자 방출이라는 것도 있는데 2번이랄까요? 전자 방출. 앞에서 했던 우리 뭡니까? 열전자 방출, 그죠? 열전자 방출. 열을 내서 그놈이 전자가 튀어나온다. 그런 얘기죠. 열전자 방출, 에디슨 효과. 열전자 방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계를 가했을 때 전자가 튀어나온다 그랬죠? 이걸 강전계 방사. 강전계를 강전계 방사.
고전장 방출, 뭐 이렇게 또 말한다는 얘기죠. 응? 그 다음에요. 빛을 쐬면요, 빛을 쪼이면은, 조사하면은 거기에서 전자가 튀져나오는 것을 갖다가 광전자 방출이라고 그래요. 자, 이런 게 있다. 열에 의한 전자 방출, 전기에 의한 전자 방출, 그 다음에 빛에 의한 전자 방출. 이렇게 세 가지의 전자 방출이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 터널 효과는요. 터널 효과는요, 높은 전기에서만 전자가 방출되는 효과를 말한다. 에? 높은 전기에서만 전자의 방출. 높은 전계라는 건 높은 전압을 가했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터널 다이오드인가 이걸 만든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슈뢰딩거 파동 방정식이라는 게 있는데, 슈뢰딩거 파동 방정식, 얘는 불확정성 확률함수입니다. 이거 불확정성 확률함수예요. 불확정성 확률함수, 불확정성 확률함수. 아무튼 뭐 이 전자들이 어떤 공간 안에 어떻게 몇 개가 포함되어 있는지, 특히 이제 그 전이장벽, 나중에 가면은 그 PN 접합 다이오드 나오겠지만, 전이장벽, 어떤 장벽에 막혀 있다 그런 얘기죠. 어떤 상자라고 생각하면, 상자라고 생각하면 되죠. 여기는 어떻게 이런 전이장벽 안에는요, 전이장벽 안에는 어떻게 전자가 진행하다가 어떻게 여기가 벽이 있잖아요. 상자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전자가 튀져나오다 어떻게 이렇게 하다가 막 다시 또 이렇게 반사돼서 오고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것을 갖다 이걸 진행파라고 이제 그래요. 진행하는 놈. 그 다음에 얘가 좋아. 얘가 진행하는 놈이야. 맞고 왔단 말이야. 그럼 얘가 반사. 반사파, 진행파. 더하면 뭐가 됩니까? 이런 걸 정재파래. 정재파, 정재파, 정재파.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 그런 얘기죠. 존재한다.
그 다음에 이게 슈뢰딩거 파동이니까 떤다는 방정식이걸랑요. 방정식. 응? 전자, 이게 이제 이런 데서 하나에 맞고 맞고 왔다 갔다 가니까 에너지가 만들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전자 에너지, 이 방식 그걸랑요. 전자 에너지, 전자 에너지, 전자 에너지는 양자화된다. 양자화된다. 된다는 그런 방정 수식으로 표현한 걸 슈뢰딩거 파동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응? 움직이니까, 그죠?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맥스웰 전자파, 맥스웰 전자파, 맥스웰. 이 맥스웰이라는 사람은요, 4, 5, 맥스웰 전자파 방정식. 그래가지고, 자기야 끝부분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아마 이야기했을 겁니다. 전파는 뭐야? 맥스웰이라는 사람이 방정식을 만들어냈어요. 수학적으로 걔를 증명했죠. 그러니까 빛도 전자파라는 얘기죠. 빛도 전파다. 전자파다. 그죠? 빛도 전자파다. 전파다. 물론 입자성도 있죠. 광자, 입자성도 있어요. 그죠? 빛의 입자성, 그 다음에 어떻게, 파동성, 빛의 파동성을 증명한 거죠. 그러니까 빛은 입자도 되고 파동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 파동을 갖다가 어떻게 여기 전자파 방정식에 집어넣어가지고 이걸 해석한 거죠. 푸는 거다. 뭐 그런 얘기죠. 특히 왜 요거 회절현상 때문에 그래요. 회절현상은 어떻게 입자가 될 수 없걸랑요. 이거는 전파가 그렇다. 그래서 이렇게 전파의 성질을 수학적으로 이제 한 사람이 바로 맥스웰이라는 분이에요. 그래서 회절현상에서 빛은 파동성을 지닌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빛은 입자성인 동시에 전파, 파동성이다. 전파의 성분을 가지고 있다. 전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